어떻게 수출할지.
정말 그때 막막하더라고요.
농식품을 수출하는 중소농가, 지역 소재 중소기업, 장애인 기업, 에이티는 상생협력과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크라우드 펀딩으로 중소수출업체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북 진안에 있는 마이산 현미 발효밥 대표 박성자입니다.
해발전소 박경입니다.
좋은애기 고구마 대표 황외운입니다.
저희가 재배 업체이긴 합니다만 그런 어, 컨텐츠까지 다 마, 만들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나라에도 또 나갈 수 있는 그 발판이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게 나오려면은 혼자 힘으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인식을 많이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겪었죠.
수출에는 전혀 무지했어요.
그 상위에 저희들 수출을 많이 했거든요. 사드 딱 터지니까 매출의 반이 줄어, 줄어들더라고요.
쉽지 않다라는 걸 가면 갈수록 이제 체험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중소수출업체를 찾아가 인터뷰하며 기업만의 이야기를 담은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사전 홍보도 진행했는데요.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서요. 예, 도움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들이 고맙죠.
펀딩이 오픈되자 수출을 도전하는 한국 농식품에 많은 관심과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기분이 우쭐하죠. <laughs>
부쩍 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균 구백오십사 퍼센트 달성, 후원금액 천사백삼십이만 칠천백 원, 서포터 수 이백사십일 명. 외에도 많은 서포터가 한국 농식품 수출을 응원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모든 중소농가와 기업이 수출 장벽을 넘을 때까지 에이티가 지원하겠습니다.
수출은 정보 싸움이잖아요.
수출의 답은 KATI에 있습니다.
KATI에 있어요.
바로 KATI에 있더라고요.
에이티에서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홈페이지에 보면은 정책이 있거든요.
지속적으로 변경되고 또 이제 어, 흐름을 알 수 있는 그런 트렌드를
꼼꼼히 체크를 해가지고 수출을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장벽을 넘을 수 있도록 농식품 수출 정보를 전달합니다.